원래 오늘은 다른 영상이 올라올 예정이었는데 어제 오후에 갑자기 무슨 윤 대통령이 일본의 사과를 받지 않기로 했다는 둥 하는 소리가 막 나와서 보니까 또 되지도 않는 걸로 인터넷 뉴스 리플이 빠글빠글 끓는 중이더라고요. 요즘 정치 얘기하는 것도 좀 지겹고 또 제가 대통령실 직원도 아니고 돈 한 푼 받는 것도 없는데 나서서 실드를 칠 이유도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렇게 빠글빠글 양은 냄비 마냥 끓는 주제가 있을 때 그걸 얘기 안 하는 것도 좀 아쉽거니와 윤 대통령이 잘했다 잘못했다 이걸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조선 개구리들이 잘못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안 그래도 반일 선동을 못해서 안달이 난 민주당 그리고 그 지지 세력에게 딱 좋은 먹잇감이긴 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기사 원문은 이렇게 돼 있어요. 나는 백 년 전에 일어난 일 때문에 뭔가가 절대로 불가하다는 생각을 받아들일 수 없고 일본이 백 년 전 역사 때문에 무릎 꿇어야 한다는 생각도 받아들일 수 없다. 이것은 결단이 필요한 주제이며 나는 설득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한다. 이 앞에는 소통을 확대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이 뒤에는 설득하려고 노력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문맥상 가운데는 당연히 일본이 들어가는 거죠. 의사 결정이 필요한 일이다. 나는 그걸 설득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일본이 무릎 꿇으라고 한국이 결단을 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되죠. 문맥상 설득의 대상은 누구냐? 역시 일본입니다. 나는 윤석열이 싫다. 윤석열을 까고 싶다. 까야겠다. 뭐 오케이. 그것도 각자 취향이고요. 제 시청자 중에 윤통을 싫어하는 사람이 없다고 이야기를 할 수도 없고 그리고 뭐 그게 잘못도 아니에요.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그게 아니라 상당수 한국인들의 좁은 시각입니다. 우물 안에 앉아서 현실 같은 건 전혀 모르고 그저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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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 안만 시끄럽게 만드는 개구리. 일본에게 감정적 앙금이 있다. 좋습니다. 그것도 여러분 생각이고 여러분 자유니까요. 그런데 앙금이 있기 때문에 일본이 무조건적으로 굴복하고 머리를 조아리고 무릎을 꿇고 한국 앞에서 굴욕을 겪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그게 되겠어요? 아무리 약소국이라도 그런 건 안 받아들일 겁니다. 하물며 일본은 한국보다 땅도 넓고 인구도 많고 돈도 많고 국제사회에서 위치도 훨씬 열강들과 가까운 나라입니다. 현실적으로 거의 모든 조건이 우리보다 나은 거예요. 자존심 상하는 분 계십니까? 좋습니다. 그런데 자존심이 아무리 상하더라도 현실은 현실이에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무작정 오로지 대결, 굴복하라, 항복하라, 무릎 꿇어라, 총리는 나와라, 왕도 나와라, 사죄하고 머리를 박아라. 그걸 걔네가 왜 듣냐고요, 대체. 대한민국의 역사 교육이 자존심 상하는 건 그냥 숨기고 덮고 왜곡하고 지워버리는 쪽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자존심 상하는 건 그냥 눈을 가리고는 그런 게 없다고 믿어버리는데 익숙한 거예요. 집단에 머리만 쳐박고는 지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꽝새끼 마냥. 사람 대 사람, 개인 대 개인의 관계에서도 사과도 면이 서는 선에서 요구를 해야 그걸 받아들이는 거고 사과가 이루어지는 거지.
상대의 굴복과 치욕을 요구하는 선은 이미 사과가 아닙니다. 그저 새로운 원한을 만들고 싶을 뿐이죠. 마치 좌파들이 좋아하는 이랬으면 좋겠다 법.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전혀 없지만 그냥 이랬으면 참 좋겠다. 나라가 돈도 주고 밥도 주고 학비도 대주면 좋겠다. 이런 걸 법으로 만들어 놓고는 안 해주면 징징거리고 거부권 행사되면 독재라고 악을 쓰는 그 꼴을 외교에서도 하고 있는 거예요. 상대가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을 비현실적 주장을 하면서 내 이놈 진정성 있는 사과는 아직이냐 호통만 치면 그 똑같은 수준의 조선 무지렁이들, 개구리들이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박수를 보내는, 무조건 안 된다 무릎 꿇어라 요구하면 안 받아들인다. 이 말 어디가 틀렸습니까? 실제로 안 받아들인다니까요. 상대가 내 요구를 안 받아들일 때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째, 강제로 받아들이게 할 만큼 내가 강해지거나, 근데 이건 시간이 엄청나게 걸리는 일이죠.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 이백 년이 걸릴 수도 있는 일입니다. 둘째, 다른 대안을 찾거나 상대를 복속시킬 만큼 내가 강하지 않으니 서로가 만족할 또는 서로가 덜 불만을 가질 대안을 찾자. 이걸 다른 말로 협상 또 외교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저것들은 무작정 안 된다, 싸우자, 어쩌자는 건가요? 그 나라 정상을 끌어내서 옷을 찢고 삼백구 고두례를 시키면 마음이 풀립니까? 그런데 그런 일은 안 일어난다니까? 거기도 국가예요. 거기도 선거를 치러야 됩니다. 와서 무작정 대가리를 박으면 그 나라 국민은 가만히 있겠어요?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그 현실을 받아들여야 다음 단계가 보이고 미래가 보이는 건데, 개구리들은 오로지 그냥 지랄만 해요. 청나라가 대국인 명나라를 망하게 했다고 청나라를 정벌하자던 조선 개구리들, 그리고 한국 개구리들, 대체 다른 게 뭡니까? 굴욕, 문재인이 다시는 지지 않겠습니다, 이따위 소리를 떠들던 거, 그거야말로 굴욕이고 개구리 소리입니다. 세계의 눈에 그런 발언은 그냥 정신병 걸린 개구리의 우물 속 비명으로 들린다고요. 그래서 일본에 지지 않을 방법이 뭔데요? 니들이 유니클로 티셔츠 안 사는 거? 아이고, 전 일본이 두려워서 발발 떨겠네. 그 기간 동안 유니클로는 기록적인 성장을 했어요. 그때도 뭐 세일한다고 하면 No Japan이든가 말든가 사람들이 줄 서서 물건을 사가는 바람에 국내 유니클로 물건이 동이 나는 상황이었는데, 뭐 한 거냐 니들은 대체. 지지 않기 위해서 대체 뭘 했냐고. 며칠 전에 라이브를 하는데 어떤 분이 누가 미국, 중국에서 실리만 뽑아먹는 외교를 해야 된다고 했다고 그 말이 맞냐고 묻더라고요. 다른 나라를 대체 얼마나 무시하길래 그딴 소리를 합니까? 타국을 무슨 엔피씨로 봅니까? 가만히 앉아서 우리한테 실리만 쪽쪽 빨아먹히고 있게? 우리가 대한민국이 모기인가요? 쟤네들이 생각하는 외교라는 게 이런 수준인 거예요. 지지 않겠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뭔가 이기고 있는 줄로 착각한다니까요.
이렇게는 정상화가 안 되니까 서로 한 발씩 물러나기로 했다 하면 왜 물러나냐고 악을 쓰고 이완용이라고 현수막 걸고, 강제징용 해법도 똑같은 얘기였죠. 그 누구도 받아들일 수 없는 요구를 하면 결론이 없을 수밖에요. 정상화가 안 될 수밖에요. 그러니 서로 한 발 물러서는 안을 만들어낸 거예요. 물론 정상화 자체가 안 되고 한일 관계가 아예 나락으로 가서 끝나버리는 거, 그게 반일 선동 문재인 이재명류가 원하는 것이겠지만 정상인이라면 정상화를 바래야죠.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나 떠들고 앉아서 정신승리만 하고 자빠져 있으면 무슨 실리가 있습니까? 그 나라 앞에서는 실리를 위해서 동맹국도 버리자, 미국도 버리자고 떠들던 놈들이 이상하게 일본 앞에서는 실리 같은 게 필요 없어요. 그냥 총폭탄 정신으로 무장하고 불 속으로 뛰어들자는 소리만 하고 앉은 거 참 이상하지 않아요? 한국 현 정부의 강제징용 해법을 가지고 욕하는 외신 봤습니까? 욕하는 나라 봤어요? 없지. 오로지 한국 찌라시들만 꽥꽥대지. 그 이유가 뭔지 생각을 좀 해봅시다. 대한민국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외교라는 것과 세계가 받아들이는 외교라는 것이 너무나 다른 것 같으니까요. 그냥 일본이 백 퍼센트 굴복하고 한국 앞에 머리를 조아려라. 윤통이 그걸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거나 말거나, 니들 개구리들이 그걸 받아들이거나 말거나, 일본은 물론 세계 그 누구도 그걸 안 받아들인다니까? 그 현실을 인정하지 못하면 우리는, 대한민국은 영원히 우물 속 국가로 살아가게 될 거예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